안녕하세요. 45년 경력 심장내과 전문의 한미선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나지. 그런데 말이죠. 그 말이 여러분의 생명을 10년씩 깎아먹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밤 응급실에 실려온 76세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선생님, 저는 몸에 좋다는 것만 골라 먹었어요. TV에서 좋다던 그 고기들만 먹었다고요.
그런데 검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심장 혈관 3곳이 80% 막혀있고 콜레스테롤 320, 혈당 250. 이게 정말 몸에 좋은 고기 때문일까요? 사실 이런 케이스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고 있어요. 환자분들은 모두 몸에 좋다고 해서 먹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지금 냉장고 안에 있는 그 고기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TV에서 좋다고 했고 주변에서 몸에 좋다던 그 고기들이 실제로는 1년에 12만 명을 응급실로 보내고 있습니다. 삼겹살, 목살, 오리고기, 양념된 고기들. 우리 식탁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이 고기들이 말이에요. 하지만 이 고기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심장을 조용히 공격하고 있어요. 에이, 설마 하고 계신가요? 그럼 제가 실제 환자 사례들과 함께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삼겹살입니다. 특히 알코올과 만날 때는 정말 위험해요. 기름기 많은 삼겹살에 소주 2병. 이건 간이 지방과 알코올을 동시에 처리하지 못해서 결국 혈관 테러가 일어나는 거예요. 실제로 작년에 제가 치료했던 52세 회사원분이 계세요. 매주 금요일마다 삼겹살에 소주 한 병씩 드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다고 오셨어요. 검사해보니 관상동맥 두 곳이 70% 막혀 있더라고요. 절대 술과 함께 삼겹살 드시지 마세요. 정말 위험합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닭가슴살이에요. 지방은 10분의 1, 단백질은 2배입니다. 맛이 없다고요? 올리브오일 한 방울, 소금 조금만 있으면 충분히 맛있어요. 두 번째, 목살입니다. 삼겹살보다 기름기가 적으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목살은 기름기가 적어 보이고 부드러워서 더 많이 먹게 되거든요. 그런데 100g당 지방이 25g이나 들어있어요. 포화지방은 물론이고요. 혈관 나이를 15살 늙게 만드는 주범이 바로 이 목살입니다. 제가 치료했던 67세 할머니분이 계세요. 목살은 건강한 고기인 줄 알았어요 라고 하시면서 매일 목살구이를 드셨대요. 그런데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20살이나 많게 나온 거예요. 목살 대신 고등어를 드세요.
오메가3가 풍부해서 혈압과 콜레스테롤 개선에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는 보양식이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하지만 오리고기는 보양식이 아니라 신장을 망가뜨리는 독이에요. 퓨린이 엄청나게 많아서 요산 수치가 폭발적으로 올라가요. 그러면 통풍, 신장 기능 저하, 간 수치가 3배까지 상승할 수 있어요. 특히 오리 백숙 국물까지 마신다면 그건 기름 국물 폭탄이에요. 실제로 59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는데 여름마다 오리백숙을 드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발가락이 부어오르면서 걷기도 힘들다고 오셨어요. 검사 결과 요산 수치가 정상의 3배였어요. 통풍이었습니다. 오리고기 대신 소고기 홍두깨살을 드세요. 철분이 풍부하고 저지방 고단백이거든요. 네 번째, 양념된 고기입니다. 갈비 한 대에 설탕이 3큰술이나 들어가요. 콜라 한 캔과 똑같은 당분이에요. 불에 타면 위암 유발 물질까지 발생하고요. 갈비, 불고기, 양념치킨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혈당 괜찮으신가요? 45세 직장인 분이 계셨어요. 매주 회식 때마다 양념갈비를 드시던 분이었는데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으셨어요. 고기가 혈당에 영향을 주나요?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양념된 고기에 설탕과 물엿이 문제예요. 양념된 고기 대신 소금구이를 드세요. 설탕, 물엿 없이도 고기 본연의 맛은 충분히 좋거든요. 실제로 제가 치료했던 환자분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김만수 할아버지는 82세인데 이런 위험한 고기들을 끊고 나서 한 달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이순자 할머니는 75세인데 3달 만에 콜레스테롤이 절반으로 떨어졌어요. 박영철 할아버지는 69세인데 혈당이 90 가까이 내려갔어요. 최미경 할머니는 73세인데 만성피로가 완전히 사라지셨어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문제가 되는 고기들을 건강한 대체 식품으로 바꾸신 거예요. 저는 지난 45년간 수천 명의 환자에게서 똑같은 변화를 봤습니다. 건강은 결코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선택과 실천 그 두 가지로 충분히 바꿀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그 안에 있는 고기가 10년 뒤 여러분의 삶을 결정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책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삼겹살은 닭가슴살로, 목살은 고등어로, 오리고기는 소고기 홍두깨살, 그리고 양념된 고기는 소금구이로 말이죠. 이것만으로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아침에 붓기도 줄어들 거예요. 실제로 환자분들이 일주일 만에 몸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요? 라고 놀라시거든요.
그럼 한 달 후엔 어떻게 될까요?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될 거예요. 여러분, 건강한 변화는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댓글로 나는 오늘부터 고기 바꿉니다 라고 다짐해 주세요. 그리고 실제로 일주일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다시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건강한 고기는 생명을 살립니다. 맛보다 소중한 건 여러분의 심장과 혈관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모님께, 친구들께, 형제자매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 이 정보를 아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올바른 선택을 하신 거예요. 10년 더 건강하게, 10년 더 행복하게. 그 시작은 바로 오늘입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